네, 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자, 오늘 더즌 한번 봐볼 건데, 자, 더즌 오늘자의 장초반에 상승이 나왔다가 좀 빠르게 눌리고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사실 지금 더즌에는 강력한 이슈가 하나 들어와 있고, 이 이슈 때문에 지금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지금 걱정하시는 주주님들도 굉장히 많으시단 말이에요. 자, 그런 만큼 지금 내가 물량을 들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이걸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지금 이 대응 전략이 굉장히 고민이실 텐데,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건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이십삼 일까지는 지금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일단 들고 버텨야 되는 건지 지금 이게 헷갈리시잖아요. 이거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선물도 남겨놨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을 해볼 텐데, 자, 지금 더즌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 왜? 더즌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수혜주로 부각을 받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게 됐는데, 자, 지금 그만큼 스테이블 코인이 핫합니다. 자, 한국과 미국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 제정을 속도를 내고 있다라고 하면서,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상원의원에서 지니어스법, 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제화의 시동이 걸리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민주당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제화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 중이죠. 자, 그런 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 말 그대로 스테이블이에요. 자, 주가 변동성이 없고 가치 변동성이 없는 코인을 말을 하는 건데, 예를 들면 내가 천 원에 한 코인을 살 수 있다라고 하면 내가 이 한 코인을 팔 때 다시 한번 천 원을 얻을 수 있는, 즉 가치가 변동하지 않는 코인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만큼 코인이 화폐로 사용되기 위해서 치명적인 단점이었던 이 변동성을 억제한 코인이 나오게 된 건데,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을 맞게 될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자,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굉장히 안 할 이유가 없을 만큼 장점이 뛰어나요. 첫 번째, 일단은 지금 음지에서 움직이는 자금에 대한 트래킹이 가능해요. 왜? 일단은 법제화를 만든다라는 거는 규제를 받고 움직이는 코인 시장이 된다라는 건데, 생각보다 지금 세수에 안 잡히는 유동성 자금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 유동성 자금들에 대한 세금을 매길 수 있는 지금 근거가 마련된다가 첫 번째. 두 번째로는요, 화폐 때문에요. 자, 우리 그거 아세요? 일단은 지금 이 화폐가 찢어지거나 손상이 되거나 만기가 돼갖고 다시 한번 재발행되는 금액으로 약 연간 천백억에서 천오백억 정도의 세수가 투입되고 있어요. 이 세수를 아낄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큰 거예요. 왜? 지금 코인으로 시장 경제가 움직인다라는 말은 반대로 말하면 현금을 사용하지 않는 시장이 되고 현금 대신에 우리가 코인으로 결제하는 시장이 된다라는 점이 부각받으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이 중에서도 좀 더즌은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일단 접근성이 너무 좋아요. 첫째, 일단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랑 협력사면서 카카오페이의 이 대 주주인 더즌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중에 카카오톡 안 사용하시는 분들 있어요? 거의 다 사용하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이 코인 시장이 열린다고 했을 때 가장 접근성이 좋은 게 뭐예요? 카카오톡일 수밖에 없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카카오페이일 수밖에 없다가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쿠팡 안 쓰시는 분 있어요? 이 쿠팡페이랑도 협업 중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쿠팡 안 쓰는 사람 없는데 그러면 쿠팡페이에 대해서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더즌 수혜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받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사고를 한번 쳤죠. 자, 아까도 미국 지니어스 법안 통과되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법제화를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아마존과의 협업을 하게 됐어요, 더즌. 자, 여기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이 더즌의 수익 구조가요, 원래는 그 인증서 있죠. 간편 인증서를 하는 업체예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 우리가 말하는 그 간편 결제, 간편 송금 시스템을 지금 담당하는 게 더즌인데, 자, 코인 시장이 어떻게 활성화될 거냐라고 하면, 자, 코인 거래소가 있겠죠. 코인 거래소가 있고 내가 원화가 있는 원화 은행이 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지금 결제해야 되는 결제처가 있다라고 하면 이 은행에서 코인 거래소로 지금 송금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코인으로 치환된 다음에 코인으로 결제를 하고 잔돈이 다시 한번 거슬러 오는 이 시스템에서 이 중개를 하는 게 지금 이 인증서를 하고 있는 더즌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말하자면 뭐예요? 중개업체로서 천문학적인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만큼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더즌인데, 다만 오늘자에 왜 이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냐? 더즌 지금 삼월 이십사일 날 상장한 기업입니다. 신규 상장주예요. 자, 이 신규 상장주인 만큼 신규 상장주에서 제일 걱정되는 거 뭐예요? 보호예수 물량이 지금 풀릴 예정이에요.
자, 이 보호예수 물량이, 자, 더즌의 투자 설명서를 보시면 지금 삼 개월 확약 물량이 백팔십칠만 오천 주예요. 자, 이 물량이, 이 보호예수라는 게요. 음, 자, 일단은 우리가 물량을 줄 테니까 너네 지금 삼 개월 동안 매도를 하면 안 돼. 왜? 시장의 변동성을 위해서. 예를 들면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많은 물량, 모든 물량이 풀렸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주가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매도 금지 기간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말하면 이게 지금 상장은 돼 있는데 매도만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그 소리는 뭐냐? 얼마 전에 지금 무상증자를 진행한 이 무상증자 물량만큼 불어났다는 거거든요. 자, 몇 배수였어요? 일 대 이의 무상증자, 즉 삼 배수의 무상증자가 진행됐다는 건 뭐예요? 지금 약 오백육십이만 주로 지금 불어나 있는 이 대규모의 폭탄이 지금 쏟아지기 직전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만큼 저번에 상승이 나왔을 때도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이 일 전에 영상 올렸을 때, 자, 유월 땡땡일 이 날짜를 기억하세요. 필수시청 이때까지 매도하세요라고 하면서 언제라고 말씀드렸냐? 이십삼 일까지 우리 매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만큼 고점에서 매도를 했어야 오늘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만에 하나 지금 내가 매도를 못했다? 자, 이분들 지금 급해요. 우리 어떤 식으로든 대응할 방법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지금 당장 내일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주가 갭하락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우리가 지금 실제로 보호예수 물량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이걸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보호예수 물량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공모가는 아득히 뛰어넘은 건 맞아요. 그런데 보호예수 물량 들고 있는 것도 사람인데 이 공간대 고점을 봤는데 지금 내가 여기서 매도하고 싶어요? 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지금 거래량이 줄어가는 양상인데, 자, 물량이 많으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타점만 잘 잡고 타이밍만 잘 잡아서 들어간다고 매도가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걸 받아줄 거래량이 실려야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총 거래량이 백만 주밖에 안 되는데 내가 오백육십이만 주를 어떻게 팔아요? 그러면 보통 이게 매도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주가를 억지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의 매수세를 유인하고 이 공간대에서 물량을 넘긴단 말이에요. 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오백육십이만 주를 넘겨야 되는 건데, 자, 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거 매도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개인들이 많이 올라타 있으면 이 공간대에서 자기들이 물량 넘길 때 개인들도 매도를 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 일시적인 충격 주고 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고, 이거 대응해내셔야 돼요. 자, 그런 만큼 내가 지금 물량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지금 내가 판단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모두 다 지금 연락 주세요. 공일공 사팔구이 구육칠일로 더즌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분들 지금 무조건 보내주셔야 돼요. 왜? 보내주시면 일단은 제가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거 비용 안 드니까 무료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되 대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매도 안 했다 무조건 보내세요. 자, 현실적으로 오백육십이만 주의 전량 매도가 나오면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박살나요. 거의 뭐 우리 지금 공모가 수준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이 나오기보단 높은 확률로 한 번에 충격을 주고 주가를 다시 한번 밀어 올리면서 거래량 터트리고 여기서 물량을 넘기면서 오백육십이만 주를 소화하는 방법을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 어쨌든 저쨌든 한번 올라온 다음에는 그럼 개인 많이 들려 있으니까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주가 한번 크게 조정받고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지금 이 고점에서 매도 못하신 분들이 이 고점에서는 매도 하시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런데다가 여기 한번 충격 주고 간다 했죠. 충격 주고 간다라고 했으면은 이 충격에 대해서 내가 대응 하고 버티실 자신 있으세요? 자, 이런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기 위해서 미리 모여 있자라는 거고, 그런 만큼 더즌 대응이라고 지금 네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데, 제가 가장 먼저 어떤 상황이 생긴다 이 방에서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요. 우리가 어차피 손절 라인 긋고 대응해야 되는 거 맞아요. 여기 깨지면은 추세가 아예 하락으로 전환된다라는 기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황에서 그 추세선이 깨진다라고 하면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데가 어디다? 여기다라는 건데, 지금 심각한 상황인 만큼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누구보다 먼저 대응해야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 대응을 먼저 해드릴 거니까 더즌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들어오셔서 제가 모든 거 여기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 받아보시고 이 실시간 대응 통해서 이번에는 꼭 속앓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지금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어떤 선물이냐면, 자, 매집 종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국내장 힘들다 힘들다 해도 우리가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큰 수익 나와요. 예를 들면요, 한화오션, 조선주, 로봇주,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양자주도 있었고 원전도 정말 많았죠. 다들 수익 났어요. 어떻게 됐어요? 주가 날아갔잖아요. 자, 그런데 아니 그렇게 올라갈 거 미리 알고 있었으면 나도 샀지. 미리 알 수 있다면요. 자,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는 증자 관련 종목 잡아가자라는 거예요. 자, 증자 관련 종목이 굉장히 유리한 이유가 있어요. 자, 최근에 우리가 진행했던 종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한국첨단소재. 우리 이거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어요. 천사백삼십 원에 잡고 들어가서 우리가 매도한 게 만 천육백 원인데 그러면 몇 퍼센트 상승이에요? 자, 팔백 퍼센트 지금 상승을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리 권리락전에 잡고 들어갔다라고 했죠. 증자 비율 일 대 일이었어요. 그러면 내가 추가적인 물량을 가져갈 수 있고, 그러면 수익이 팔백 퍼센트가 아니죠. 일 대 일이니까 천육백 퍼센트 지금 수익을 본 거죠. 얼마 동안? 두 달 동안. 자, 옆에 있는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셀리드 같은 경우도 자, 칠월 달에 들어가서 천칠백삼십 원이었던 주가가 만 칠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상황에서 증자 비율 일 대 영 점 오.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수익이 천 퍼센트가 끝이에요? 아니죠. 지금 추가적인 물량으로 해서 추가적인 수익까지 나오는 만큼 우리가 수익에 수익을 더할 수 있다가 이 증자의 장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증자는 특징들이 있어요. 무상증자던 유상증자던 정상적인 기업이면 계획을 갖고 증자 계획을 세워요. 자, 한국첨단소재 뭐 때문에 올라갔죠? 양자 관련 섹터기도 하고 이 양자 관련으로 해서 우리나라 국방 드론에 엠오유 체결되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죠. 자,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셀리드 뭐 때문에요? 코로나 백신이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 백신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특허가 갱신이 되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갔어요. 즉 무슨 소리예요? 증자를 하기 전에는 이러한 호재들이 분명히 준비돼 있다라는 거고, 이 호재를 알 수 있으면 우리가 증자 전에 밀고 들어가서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강력하게 상승할 거라고 확신드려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있는 구간이 보통 증자한다고 하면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해요? 반감 사면서 주가가 내려앉는 경우가 많잖아요. 다 지지 테스트 완료되고 지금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런 만큼 지금부터 빨리 잡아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렇게 된다 했을 때 지금 목표 수익률 육백 퍼센트 이상 플러스 알파죠. 자, 그런 만큼 우리 국내 장세 힘든 만큼 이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크게 올리셨으면 좋겠는데, 참여 방법 간단해요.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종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요? 제 번호로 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팔구이 구육칠일 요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일단 종목에 대한 브리핑 드리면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 지금 잡아야 돼요. 이미 매집은 완료된 상황이고 호재 기다리면서 바닥 구간에 있는 지금 잡아야 제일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런 만큼 수익 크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에 대한 오픈해드리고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손실 때문에 좀 걱정이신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세요. 내가 이 손실 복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추가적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어도 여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여력을 늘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분들 위해서 이벤트 준비했어요. 하단에 설명란에 보시면 링크 하나 있을 거예요. 이 링크 누르시면 이 설문조사 창 뜰 건데, 이 설문조사 참여하시고 혜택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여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연락처 적어주시고 성함이랑 닉네임 그리고 나서 사연까지 좀 자세하게 자세하게 적어주시고 제출하기까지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거 다 하는데 이 분도 안 걸려요. 이 분. 이 분도 안 걸리는 만큼 꼭 반드시 참여하시고 이 밑에 보이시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일억 만들기나 히든 종목 아니면은 제가 라이브에서 말씀드리는 매집방, 이거는 제가 종목을 따로 드리는 거다 보니까 기존에 유료로 운영하고 있었잖아요. 그런 만큼 좀 비용이 부담돼서 망설이셨던 분들, 설문조사 참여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 분, 이 분만 딱 투자하셔서 저희한테 원하시는 이런 걸 원한다는 목소리도 내주시고 혜택 받아가셔서 수익도 내시고, 음, 손실계좌도 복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